환매권 변경 등기. 매수인이 지급한 대금, 매매비용, 환매기간 변경 시 변경등기 실시.
환매권의 변경 등기는 지급한 대금이나 비용, 환매기간 뭐 이런 게 변경되면 변경 등기를 실시할 수 있다. 자, 환매기간을 최초에 5년을 했는데 5년 하다가 3년으로 줄이자. 된다고 안 된다고?
된다.
된다고 줄이는 거는.
네.
어? 근데 3년 하기로 했다가 5년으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늘리는 거 안 된다. 이런 거 줄이고 뭐 금액을 바꾸고 뭐 이런 거 하는 거는 뭐 변경 등기로 한다. 변경 등기.
네.
변경 등기로 한다. 자, 2번. 매수인 지급 대금이 원래 9천만 원이었는데 매수인이
네.
네.
9천만 원이었는데 1억이 됐어. 1억. 어?
네.
그러면 1억을 갚아야 그 환매 그 집을 가져올 수 있지.
네.
그럼 누가 어려워지는 거야?
지금 그 매수인
환매권자가 이제 원래 집주인이 어려워지지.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급 대금이 올라가면 환매권자가 의무자가 된다. 변경 등기할 때. 이 조금 어려운 말인데 이걸 설명해야 되나? 응? 그러니까 원래 지연이가 9천만 원 빌렸는데
네.
네.
9천만 원 빌려줬어.
네.
근데 온유가 1천만 원 더 빌려줘 해서 9천만 원이 아니라 1억이 됐단 말이야.
네.
그러면 온유가 더 힘들어졌지. 나중에 1억을 갚아야 되니까. 9천만 원 받아야 가져오는데 1억을 갚아야 가져오니까 9천에서 1억 되면 온유가 더 힘들지.
네. 네.
네.
지연이 빌려주는 사람이 빌려주면 되는데 온유가 나중에 갚으려면 더 어려워지잖아.
네.
그러니까 온유가 요 변경 등기할 때 온유가 의무자가 된다. 의무자. 지연이가 권리자가 되고. 이해되나?
네.
온유가 의무자가 되고 지연이가 권리자가 된다. 변경 등기할 때 요 금액 변경 등기하려면 금액이 늘어나면 환매 기간이 단축되면 환매 기간 단축되면 또 누가 어려워져? 당연히 또 온유가 어려워지지.
네.
나중에 더 빨리 갚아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환매권자 온유가 의무자가 되는 거야. 지연이 따라오고 있나 지금?
네.
다음 읽어봐. 지연이.
환매기간 단축 시
먹일수록.
소유권 이전 시 환매특약 직권 말소, 환매 원인, 다른 원인 소유권 이전 시 공동신청 말소.
소유권이 이전되면 환매특약은 직권 말소된다. 다시 소유권이 회복됐다 이 말이야.
네.
이제 온유 앞으로 오면 환매특약은 이제 자동으로 직권 말소되겠지 당연히.
근데 다른 원인으로 소유권이 이전되면 이제 공동으로 신청해서 말소해야 된다. 환매특약에 가압류가 걸린 경우, 환매특약에 가압류가 걸리면 가압류권자와 가압류권자 승낙서를 제공해야 환매특약을 말소할 수 있다. 환매특약에 여기에 부기등기한 여기에 가압류를 누가 걸었어? 어? 온유한테 돈 받을 게 있는 사람이지. 이 사람이 여기에 가압류를 걸어버리면 이걸 나중에 돈 주고 이걸 처리해도 이게 안 풀리는 거야.
네. 아,
원래는 자동으로 풀려야 되는데 가압류가 걸려 있으니까 안 풀리는 거야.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응? 가압류권자의 승낙서를 첨부해야 요걸 말소해준다. 근데 해주겠냐?
네.
안 그러면 온유가 안 갚을 건데.
아니요. 네.
네.
<laughs> 그렇다고.
<laughs>
어? 환매특약 등기하고 저당권 그리고 환매권을 행사하면 저당권은 공동신청으로 말소된다. 환매권을 행사하면 저당권은 공동신청으로 말소가 된다. 환매특약부 매매, 소유권 이전 등기에 대한 가압류 시 환매권 행사로 환매특약은 직권 말소, 가압류는 법원 촉탁으로 말소. 소유권 이전 등기에 대한 가압류 시, 이제는 어디가 가압류됐어? 여기가 가압류된 거야.
네.
여기가 가압류됐어. 그럼 어떻게 된다고? 환매권 행사하면 환매특약은 요거는 말소가 되는데, 어?
네.
가압류는 요거는 어떻게 해야 돼? 말소하려면 법원에 촉탁해야 말소할 수 있다고.
법원 촉탁.
요거는 법원에 촉탁해야 말소. 그냥 말소.
이제 환매특약은 환매특약 갚으면 되긴 하는데 가압류는 이제 또 따로 해야 된다는 거죠.
요거는 법원에 의뢰해서 하는 거지. 그냥 내가 이거 없앤다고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야. 요거 아직 살아있는 거야. 이거.
네.
법원에 별도로 또 요청해야 돼. 환매권 행사로 소유권 이전 등기는 환매권부 매매의 매도인이 권리자, 매수인이 의무자가 되어 공동신청한다. 그렇지. 지금 매수인이 계속 의무자였지.
네.
환매권 행사 전에 경료된 제3자 명의 가압류 가처분 등기는 환매권자 신청으로 말소할 수 없고 법원 촉탁에 의해 등기 시는 촉탁만으로 말소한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도 앞에 얘기했지만 환매권 행사하기 전에 이미 가압류가 걸렸어. 그럼 이런 것들은 법원에 촉탁해야 없앨 수 있다.
네.
자, 오케이. 여기까지 끊고.